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주일 새벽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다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십삼 장 다같이 안식할 날을 합창하시겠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이 기회를 뒤로 미루거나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 베푸시기 위하여 가장 가까이 계실 때입니다. 특히 오늘은 주일 공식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한없는 복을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거룩하게 안식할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삶을 지켜주시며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드리며 종일 경건하게 살게 하옵소서. 특히 고난 가운데에 있는 우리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며 위로하고 돌아보게 하옵소서. 병든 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는 <clears throat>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나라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